2023 자나테에 참가한 어인창수도 쌍베는 유차를 당하고 감자해적단의 야피에 의해 간택된. 뭔가 잘못되었지만 이제 감자해적단의 일원인 어인창수도 쌍베. 그는 선장 고무고무관 야피, 배를 잘못한 눌로 박나나미, 토니토니던 파와 한 팀을 이뤄 자나테를 맞이하게 되는데, 첫날 감자해적단은
네, 모두 함께 갔습니다.
2연패를 당하고
아름다웠습니다.
네.
어인창수도 쌍베는 1500베리의 현상금 수준이라는 게 밝혀지는데,
근데 KD 눈꽃 오일리 아쉽 정말 숨 쉰처럼 이런 얘기 얼마네요.
네. 그런.
죄송합니다. 하지만 아직 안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아직 우리의 항해는 이제 시작이다. 내일 다 이긴다면
4억, 3억, 1억, 2천.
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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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됐다.
밤새 죽기만 할 거예요?
남이사 죽든 말든.
그럼 내일 잘해보겠습니다. 내일 잘하고요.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여러분. 모두가 끝났다라고 외치고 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아니, double elimination 룰이라서 무조건 3, 4등은 아니지 않아? 무조건 3, 4등 아니잖아. 만약에 우리가 2승을 한다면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. 하지만 내일 또 진다. 내일 또 지면, 내일 또 진다면 성태야, 내 무섭다. 왜 사람들이 날 다 죽이려고. 일단 자르반 바이는 절대 안 하는 걸로. 여러분 내일 잘해보겠습니다. 내일 제가 잘하고 또 이제 모여서 또 이제 밴 픽을 할 거예요. 밴 픽을 할 거라서 내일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1500보다는 딜이 높겠지. 그런 개썩은 쓰레기 마인드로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
왜 단두대 매치인가요? 왜 단두대 매치지? 우리가 결승에 갈 수도 있는데 내일 2승 챙기고 왜 모두가 우리가 못 올라간다고 생각합니까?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야, 눈치 챙겨. 눈치 챙겨. 내려가. 여러분, 예. 아니. 사실 다루미는 유기묘였습니다. 유기묘였는데 제가 공고 마지막 날에 데리고 왔죠. 데리고 왔는데 사실 어제 고양이가 잠을 너무 방해해서 오늘 <laughs> 농담이고요. 이렇게 못하는 주인이라도 좋아해주는 동물이 있어서 좋네. 너도 사람이었으면 지금 채팅창에서 욕 치고 있을 텐데. 얼굴이 많이 아파 보이나 봐. 많이 핥아주네. 옛날에 그런 게 있습니다. 고양이가 막 그런 옆구리를 계속 핥아줘서 봤는데 옆구리에 암이 있었어. 그런 것처럼 아픈 부위가 있으면 찾아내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. 근데 계속 왜 이렇게 손가락을 핥지? 1500은 진짜 레전드다. 자나떼에서 깨지지 않는 기록이지 않을까. 왜 하필 그게. 야이 씨발 노양심 새끼야. 그거를 던이 더 낫다고 정글러가 하면 이게 사람 새끼냐. 그거는 진짜 아니지. 하여튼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내일 정말 잘해볼게요. 내일 그냥 용을 풀어야겠습니다. 협곡의 용. 왜 빡종하셨나요? 저 빡종한 적 없습니다. 다 사과드리고 껐는데요. 오늘 좀 잠을 못 자겠네요. 네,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너무 무섭습니다. 방송을 끄면 지금 부재중 전화가 11통이 와 있어요.
제발 내려가. 근데 아니, 이건 끝나고, 예. 대회가 끝나고 이야기해야겠다. 지금 말하면 부정탈 수도 있어. 내일 최선의 노력을 하고 어쨌든 내일 여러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2000딜 기대할게요. 예, 가보겠습니다. 예, 내일 더 나은 딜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.
그런데 데이터를 봐서 정말 엄밀히 어제 전패는 거 서로 이전합니다.
2차 elimination 날 생일을 맞이한 어인창수도 쌍베.
모두면 떨어지는 거 한 팀만 떨어지기 때문에
생일 버프를 통해 생존을 노리는 감자해적단은 류제홍에 못 말린다니깐 팀과 3차전을 벌이고 그 결과 3연패를 당하며 킹우의 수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한다. 4차전에서 한동숙의 칠순진 막내 아들을 만나게 된 감자해적단과 어인창수도 쌍베.
스나랑 대 쌍베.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루어진 별 대결이네요. 그렇죠. 아, 손 놨습니다.
그들은 최종전에서 승리하며 1승 3패라는 성적을 거두고 1승의 감격이 다 끝나기 전에
이걸 나나유 씨가
리그 탈락이라는 성적표를 받으며 이번 자나테를 마무리 짓는.